이렇게 <laughs> 농사 져가지고 이렇게 밝게 됐어요. 제가 이렇게 원래 무서운 사람인데 농사 져서 이렇게 밝아졌어요. 표정이 제가 원래 이렇게 무표정했는데요. 농사 져가지고 이렇게
안녕하세요.
농사로 힐링하는 아산별곡의 농힐러 김소양입니다. 들깨 심는 날이거든요. <laughs> 들깨 이식해요.
아, 오늘 제가 지금 새벽 5시에 와가지고 들깨 이식했습니다. 올해 생들기름 짜려고 <laughs> 들깨 한 1000평 정도, 1000평 넘게 심은 것 같아요.
와, 이거 저기 들깨 이 1000평 심는데, <laughs> 1000평 넘게 심는데 장난이 아니네요. 어제 와서 일부 심고 오늘 새벽 5시에 와가지고 지금 심었거든요. 자, 들깨는 오메가3가 많다 그래서 예전에 저도 오메가3를 사서 약국에서 사서 구입해서 먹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그냥 제가 들깨를 이렇게 심어가지고 수확을 해서 생 들기름을 짜요. 그래서 그거를 매일 아침마다 한 스푼씩 먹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저희 농장 아산장터에 내보낼 농장 사진 찍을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에다도 좀 들깨를 심었어요. 간판 세워놓고 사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저는 이제 들깨 모 이식하고 우리 아들 드론 날리는데 <laughs> 촬영에 협조하겠습니다. 안녕, 휴일 잘 보내세요.